깨끗이 씻은 쌀을요, 여기다 부을 거예요.
근데 왜 물만 조금씩 부어요? 다 부어요.
다 부었습니다. 어, 이렇게 사과, 몸에 좋은 브로콜리.
브로콜리.
이 브로콜리는 오 대 항암 식품이에요. 이 암을 예방해주는 음식이라 이 말입니다.
암이요?
그렇습니다. 암은 아주 무서운 병이죠. 당근이고요, 양배추고요. 이거는 아닙니다.
쑥이에요?
쑥이 아니라 샐러리입니다. 샐러리. 브로콜리를 먼저 넣도록 하겠습니다.
익어가고 있습니다.
어우, 이건 정말 밥 최고로 잘 됐습니다. 이거는 깨밥을 하기에 가장 완벽한 밥 형태예요.
딱 좋은 거예요?
아주 어,
이렇게 끈적끈적한 게 제일 좋은 거예요?
그렇습니다. 이런 상태가 돼야지 주먹, 주먹밥을 할 때 서로 잘 뭉쳐가지고 아주 잘 맛있는 주먹밥이 완성합니다.
넉더러.
깨밥을 만들 때는요, 계란이 필요하고요,
네. 더 맛있게요?
참기름이, 아니 들기름이 필요하고요, 참깨가 필요하고요. 이건 진짜 진짜 맛있는 명품 멸치인데요. 이거는 레시피를 말해줄 수가 없어요. 우선은 명품 멸치라고만 할게요.
아니, 부어.
다 부으세요. 어우, 잘했습니다.
냠냠.
네, 다 넣으세요. 이번에는 토니가 참기름을 여기다 다 넣어, 들기름을 여기다 다 넣으세요. 잘했습니다. 안 흘려도 괜찮아요. 이번에는 토니가 이 깨를 여기다 다 부으세요.
다
네, 다 부으세요. 자, 계란을 여기다 넣고요. 이제 터트릴 거예요. 여기를 하면 노란색이 나옵니까? 안 나옵니까?
나와요.
나오죠?
가운데 노란색이 숨어 있었습니다.
이야, 이게 아주
고소해요?
지금 깨밥이 완성이 되고 있습니다.
아, 너무하다. 쪼물쪼물.
쪼물쪼물.
예배 뭘
여기 있는 양배추, 양배추 넣을 거예요.
아, 나도 양배추 들고 싶.
이따 제니도 한번 넣어보세요. 그럼 제니 당근,
사과.
사과 한번 넣어보세요.
야, 나도 한번.
일 번을 제니가 누르고요. 이 번은 토니가 누릅니다.
오예! 우연으로 이 번 나오기.
자, 먼저 현이가 일 번 눌러주세요. 위에 거.
아, 이 번 말고 위에, 위에.
위에 거.
으, 계속 눌러. 계속 눌러.
제니.
아, 내가 먹어.
그래요. 제니가 한번 먹어보세요. 자,
음, 맛있어.
이번에 토니도 한번 먹어보세요.
로꼬로꼬로꼬로. 뭐가 맛있는 거지?
요거 맛있을 것 같아.
난 요거. 아, 이거 맛있을 것 같아. 요게 맛있어. 음.
맛있어요?
그래.